우리 대주님을 보니까 좀 마음의 근심도 있고 걱정거리도 있어 보여요.
네. 네.
희한하게 왜 관재수도 보이면서 결혼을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굉장히 크다라고 저는 들어오거든요.
네.
근데 왜 여지까지 이러고 있어?
어, 맞아요.
네. 왜, 아니, 홍기가 지나도 한참 지난 걸로 저는 보이거든요.
어,
어, 홍기를 놓쳤, 놓쳤는 건지 아니면 본인이 안 하고 지나오신 건지, 지금 그렇다고 해서 혼자 있어 보이지도 않은데 외로움 굉장히 커 보여요.
어, 맞아요.
음. 그리고 관재수 있어. 조심하셔야 돼.
어,
지금 관재수로 엮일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아니, 뭐, 지금
네.
연애를 하고 있어요. 여자를 하나 만나고 있는데, 어, 저보다 연상이기도 한데, 처음에는 솔로인 줄 알고 이제 만났는데, 만나다 보니까
네네. 아닌게요?
결혼을 한 상태인 거예요.
네.
근데 저는, 저희 둘은 진짜 사랑하는 사이거든요. 뭐, 그냥 그렇게 사랑만 하면, 뭐 제가 뭐 선생님을 찾아왔겠습니까?
그쵸. 문제가 있으니까 찾아오셨겠죠.
네.
근데 내가 가질 수 없는 여자인 거는 당연히 그건 맞겠지만 이분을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 있는 입장이시잖아요.
네네.
아까 보면은 예, 결혼을 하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있는데 못한 거나 안 한 거냐 이건데, 어떻게 보면 못한 거죠.
네. 네.
안 한 게 아니라. 근데 이 여자분이 지금 남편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잖아.
네.
이혼을 하고 돌아오셔야 되잖아.
네.
근데 이혼을 못해.
어, 제가 그 지금 만나고 있는 여자랑 결혼을 할 수 있는 확률은 없는 건가요?
저쪽에서 이혼을 하고 이쪽으로 오셔야 되는데 저쪽이 아예 안 끝나 보이고 끝나지도 못할 사이로 보여요. 그리고 여자가 좀 야가 빠졌다. 좀 당하듯이도 보이고, 오히려 왜 이런 경우에는 보통 여자분들이 이렇게 솔로이신 분들한테 돈을 쓰잖아.
네네네.
근데 여기는 왜 거꾸로 보여?
맞아요. 제가 아니 뭐 사치가 있다고 생각하진 않는데 제 여유가 있으니까 마음이 가는 만큼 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뭐 해주는 거라 아깝다는 생각은 안 하는데, 그게 이제 처음에는 이제 그냥 그쪽에서도 이혼을 계속 해주게 하겠, 하고 오겠다 하고 오겠다. 그런데 이제 남녀가 만나다 보면 이제 관계도 갖고 뭐 그런 사이가 되잖아요. 근데 꼭 그럴 때마다 자리도 피하고 뭐 다른 사유가 있다고 또 피하고 뭐 남편하고는 사이가 계속 안 좋대요. 그래서 저도 그러면 안 된다는 걸 알지만 근데 진짜 사랑을 하거든요. 그래서 가족들한테도 말도 못하고 저만 소가, 소가리를 계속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과연 이어질 수 있는 건지, 뭐 남편하고는 엄청 사이가 안 좋다고는 매일 늘 얘기해요. 근데 뭐 자식도 없어요.
근데 사이가 안 좋은 거는 맞기는 한데요. 그렇다고 해서 이혼을 할 만큼의 사이가 안 좋다라고 보기에는 어렵고요. 아까 그랬잖아. 뭔가를 해주고 선물도 해주고 뭐 이렇게 하셨다고 마음이 가니까.
네.
근데 제가 봤을 적에는 그게 좀 과해 보이는 것도 있고 이 여자분이 굉장히 화려하게 보여요.
네. 어,
자기
자기의 이미지라든가 자기의 뭔가 이렇게 내세울 수 있는 것들에 대한 좀 집중을 하는 여자지 안에서 살림살이만 할 수 있는 여자는 못 된다라고 보여지고
맞아요. 어,
못 느끼신.
것 같은데.
엄청 세련됐어요, 여자가.
응.
그래서 뭐 그 나이대로 보이지도 않고, 뭐 물론 앞에 계신 선녀님도 미인이시지만, 네.
응, 감사합니다. 응.
제 눈에는 그 친구도 엄청나게 미인이거든요. 진짜 되게 세련됐어요. 그러니까 어? 이거를 해주면 잘 소화를 하니까 제 입장에서는 더 해주고 싶은 마음이 큰 거예요.
즐거우니까.
네네네.
응.
그 보는 재미도 있고 결국에 이 사람은 내 사람이 될 거라는 굳은 믿음이 있거든요. 뭐 웃긴 얘기지만 열 번 찍어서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고. 그래서 한번 계속 그 관계를 유지하려고 노력을 하는 입장이거든요, 저는.
근데
제가 하나 여쭤보고 싶은 건 이제 순간에 가슴 속에서 여자분이
어, 어느 여,
네.
에라이 등신아 머저리 같은 짓 그만하고
어?
네.
니 거 실속 챙겨서 다 다시 갖고 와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혹시 부모자 중에 어머니자가 돌아가셨었나요?
네. 네. 네.
돌아가셨나요?
맞아요.
응. 나도
모르게 내가 엄마 같은 마음으로
어,
그래.
등신아 머저리 같은 애야 이렇게 하면서 욕이 나와.
어머니가 진짜 그 등신이라는 말을 되게 많이 쓰셨거든요.
네, 그런 식으로 지금 얘기를 하시면서 본인이 마음으로 해줬던 거에 대한 금전의 손실이 굉장히 컸대요.
어, 저 근데 너무 놀란 게 어머니 말투가 진짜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막 화도 엄청 크게 못 내셔.
네네.
두근두근하게 다 하시는 분인데 그 분한테 얼마를 쓰셨길래
네. 네네.
네.
네.
돌아가신 어머님이 순간에 욕을 하셔.
어머니가 이제 사망을 사고로 돌아가셨는데 그 사망보험금까지는 손을 대면 안 되는데,
그 돈을 저 여자분한테 쓰셨어?
네.
진짜 등신은 <laughs> 진짜 등신이 따로 없네. 그리고 어쨌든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내 여자가 될 사람이라고 하니까 많이 해주셨겠지. 근데 이 여자 안 와요.
어, 조금도 올 그런 이력이 없는 건가요?
못 와. 이혼을 안 해줄 뿐더러 만약에 이혼을 시키려고
네. 네.
내가
뭔가를 하더라도 안 놔줄 거야.
네.
저쪽 상대방에서.
아,
사이만 안 좋고 싸우면서 뭐 이혼해 어째 이러면서 하는 막 부부 사이의 말들은 있겠지만 유기 대주님이랑은 부부연까지의 인연이 될 수가 없대요.
네.
근데 이거 계속 관계 유지하다가는 내 혼기도 놓쳐. 그럼 그때 가서 어떻게 하실 거야?
아,
그리고 관재수라는 것도 내가 가서 터트리든 혹은 그 여자를 고소를 하든
네.
네.
뭔가 뭐 금전적으로 그 피해 그런 거를 하더라도
네.
어쨌든
여기가 약자야. 왜? 유부녀로 만났기 때문에.
네.
어, 요즘에 상간남 고소 뭐 이런 게 있잖아요.
네.
그런 것들로 내가 이 사람한테 금전이 또 나가야 된다 하고, 제가 봤을 때는 그쪽에 뭐 위로금이라든가 이런 거를 법적으로 문제 삼아서 건드렸을 때
라고
네.
그 금액보다 본인이 해준 금액이 더 큰 것 같아.
네. 아,
여자분한테. 무슨 말인지 아, 아세요?
네.
그냥 일, 이
천 해준 그런 양이 아니라 거의 뭐 부모님 사망보험금까지 그 손을 댔다라고 하면 저는 거의 큰 거 한 장은 좋게 나갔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멍청한 짓 한 거야.
아,
터트려서, 응? 열이 받아서
네.
남자
그 남편분한테 가셔가지고 이러쿵저러쿵 상황 설명 다 하고
네.
어,
네.
내가 그 소송 고소를 당하더라도 그거 주더라도 이쪽에서 가져간 금액이 더 클 거라고.
네. 어, 그러면 혹시 극단적으로 진짜 그렇게까지 해서라도 뭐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게 혹시 없나요?
아, 무조건 이 여자면 돼.
네네.
내가
그 벌금이라든가 뭐 위로금을 물더라도 뭐 그렇게까지 할 거 있어요?
네. 그래서 선녀님 찾아온 거죠. 네.
근데요
이 여자분이 나한테 온다 한들 온전하게 내 옆에만 있어줄 여자가 못 되고
네. 아,
내 겉
모습을 화려하게 꾸미고 내 잘난 맛에 사는 여자분이기 때문에 옆에서 많이 힘드실 거야.
네. 아,
그거
알고 행동을 하셔야 돼.
그럼 또 그런 경우가 저 아니고 다른 또 생길 수 있다는.
그쵸.
아,
왜냐면 진짜 이혼할 사람이라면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안 내버려둬요.
아,
근데 제가 자꾸 이, 이용하는 것 같아. 왜? 여기도 약자가 되니까. 이게 알려졌을 때에 내가 겨, 뭐야 결혼하는지 모르고 만났어요. 이 사람이 나를 처음에 속였어요. 근데 뒤늦게 알았잖아. 그럼 거기서 끝을 했어야지. 근데 이걸 이어오셨잖아. 이
네, 맞아요.
여자분의 말에 속아서
맞아요.
근데 이 여자는 이걸 역이용하시는 거야.
저는 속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근데.
아니, 그러니까 역이용하시면서 나를 너무 사랑해주고 헌신적으로 해주고 남편보다 오히려 나한테 금전적이든 뭐든 잘해주시니까
네, 맞아요.
그걸
역이용하시는 거라고.
어,
마음이 없진 않겠지만 오히려 그런 물질적인 거를 더 많이 좋아하셨던 분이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적에는.
그러면 네.
그러니까
머저리 같은 짓 그만하시고 헤어지시는 게 맞는 거고 그렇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럼 그 친구한테는 저에 대한 사랑이 보이시지 않는 건가요?
그러니까 마음은 어느 정도 있는데 마음이 온전한 사랑이 아닌 물질적인 사랑에 대한 마음도 컸다라는 거죠.
네. 아,
이용당하신 거야. 무슨 말인지 아세요?
네.
그러니까 바보 같은 짓 그만하시고 찾아올 거는 찾아오시고 끝내실 건 끝내셔야 돼.
네. 그렇다면 뭐 다른 인연이 혹시 뭐 있을까요?
결혼의 홍기는 앞으로도 계속 있어요.
그러면
아,
아니 뭐대 멀쩡하게 생겼겠다. 어디 가서 내놔도 빠지지 않게 생겼겠다. 뭐가 두려워서 이 여자만 바라보고 계셔. 어?
전,
모자른 게 있어.
야 여자 기다리세요라는 말이라도 하지.
저한테는 전부거든요.
근데요, 이게 전부는 아닐 거예요.
네. 아,
오히려
더 나한테 헌신적이고 나한테 더 잘해줄 수 있는 여자분 들어올 거니까 그런 부분에서 겁먹지 마시고 이용당하지 마세요.
아,
자꾸 아쉬운 소리 할 때마다
네.
어?
그렇게 뭐 하나씩 해주면서 이 여자 사로잡지 마세요.
아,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아닌 건 아닌 거예요.
말씀을 들으니까 정리도 되고,
응. 이용당하지 마시래.
어,
그만 이용당하시래.
어머니께서요.
네. 이게 그냥 어머니 마음이 전달이 되는 거죠, 제가. 어. 그냥 안타깝고 멍청이 같고 내가 옆에 있었으면 이런 일 안 당했을 건데 라는 소리가 자꾸 나와.
네.
그러니까 정차도 산만리 하는 것도 사실인 것 같아요. 이제 그만하셔.
근데 어머니께서도 맨날 그러셨거든요. 넌 멍청하게 살지 말라고.
너무 착해. 그냥 착해 빠졌어 그냥.
근데 저는 나름대로 똑똑하게 진짜 판단하거든요.
아니야. 너무 아니야. 감정에 이끌리지 마세요.
아.
이성적으로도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으실 것 같아. 아셨죠?